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좀 불러주세요. 지금 본인 여자 문제 때문에 왔죠?
네.
그러니까 본인 지금 팔자를 보니까 본인 같은 경우는 유혹을 떨치기 힘든 스타일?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한 번만 해서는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아마
결혼을 네.
재혼하셨어요?
지금 새로 결혼을 해서 지금 가정을 꾸려서 잘 살고 있었는데 지금 새로 꾸린 가정에서 애가 생길 때 전처를 잠깐 만났어요.
전처를요?
네. 몇 번 만나서 관계를 좀 가졌는데 네.
아니 전처랑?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왜 전처랑 만나요, 전처랑.
사실은 그 애기가 생기는 바람에 조금 외롭기도 하고 전처 생각도 잠깐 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본인이 유혹을 떨치기 힘든 팔자는 알겠는데 이거는 아유 참 큰일이네.
근데 전처가 애가 생겼다고 갑자기
전처가 애가 생겼다고요?
네, 가정을 다시 합치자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애가 생긴 것도 솔직히 긴가민가 하고.
전처는 결혼을 했어요?
네.
결혼을 했다고?
네네.
아, 결혼을 했는데.
네.
아이고 참 큰일이네. 혹시 전처 사주 아세요?
저는 지금 있는 가정을 깨고 싶지가 않아요.
이건 당연한 거고.
네.
아니 어쩌다가 전처랑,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
그렇지.
어? 아유 참 아무리 팔자가 그렇다고 쳐도 아니 어떻게 전처랑, 아니 뭐 속궁합이 맞았나? 아 지금 뭐, 아 우리 할머니가 욕을 하는데 내가 차마 욕은 할 수가 없고 이 말도 안 되는 일은 아유 참 큰일이네.
지금 막
이 양쪽한테 죄 짓는 일 아니에요 이거는. 본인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랑 못 산다니까. 죽어도 못 살아. 본인이 죽어요, 본인이. 이 성격 어떻게 맞추고 살 거야.
맞습니다.
이게 보통 지랄 맞아야지 성격이. 이거는 본인 면 깎아 먹는 일이라니까. 어? 같이 살 수도 없어요 이 사람이랑. 그렇다면 뭐 이렇게 평생 뭐 예를 들면 색파? 색파로 지낼 수도 없는 거고.
지금은 예, 만나지도 않고 저는 지금 지금 자꾸 애가 있다고, 애가 생겼다고 애 때문에 다시 합쳐야 된다고 자꾸 그러는데 솔직히 그게 좀 긴가민가도 하고 진짜 생긴 건가 싶기도 하고.
음, 아유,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 이 와이프 애가 본인 애가 아니래요.
아, 애는 있는데 아,
애는
애는 가진 거는 맞는데 본인 애가 아니래.
네.
그러니까 지금 전처도 결혼을 했잖아요.
네.
그 남자 애이거나, 이 전처도 보면 팔자가 한 남자 1부 종사, 2부 종사 할 수 있는 팔자가 못 돼.
네.
본인도 알잖아요. 겪어봐서.
네.
어? 그런 팔자가 못 되다 보니까 지금 계속 또 만나고, 또 만약에 진짜 진짜 그럴 일은 없어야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전처랑 합치더라도 오래 못 살아요.
아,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그런 생각이 없어야지.
네네.
당연히.
아, 걱정되는 거는 이 사람 성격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처한테 이 사실을 알리겠다고 지금 자꾸 협박을 하면서 어?
음, 음,
그게 싫으면 자기랑 합쳐야 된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전화도 지금 일부러 피하고 있거든요.
음.
올해 안 그래도 망신수가 껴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 사단이 나버렸으니 어떻게 전처랑. 그리고 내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이 전처는 성격이 장난이 아니란 말이야. 이 성격 누구도 못 맞추고 살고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본인 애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요?
본인 애 아니에요. 본인하고 이 사람 사이에서는 애가 생길 수가 없어.
자식이 없어.
자식이 없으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근데 이미 벌어진 일, 이 성격을 어떻게 꺾을 거야? 이건 본인이 만든 일.
이름이
근데 내가 정말 다행으로 지금 만난 와이프는 뭔가 이런 거에 꺾일 사람은 아니에요. 꺾일 사람은 아닌데 만약에 알게 되더라도 뭐 그냥은 안 넘어가겠지. 그냥은 안 넘어가겠지만은 그래도 뭔가 이혼수가 보이진 않아, 둘.
사이에.
하지만 만약에 이 와이프가 전처가 얘기를 한다 그러면 한 번은 겪고 넘어가야 될 거니까 그거는 각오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유, 어떻게 이런 일을 벌였어요. 안 그래도 이 사람 성격도 장난 아니고, 어?
그때 뭐에 쉬었는지.
그러니까 재작년부터 작년까지 운기가 안 좋기 때문에 뭔가 복잡한 일이 생기고 골치 아픈 일이 생길 팔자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보면은 지금 성질도 지랄 맞고, 이 사람이나 본인이나 지금 똑같네, 똑같아. 어?
아이고 참. 이거 그 전처 성격상 이거는 지금 본인 와이프가 모르고 지나간다라는 얘기는 안 나와요.
네.
알게 될 것 같아.
근데
본인 와이프 지금 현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성격이 굉장히 곧은 사람이야. 곧은 사람이라서 이런 거에 뭔가 꺾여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이혼수가 보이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물론 신뢰는 잃겠지. 지금 와이프한테 신뢰는 잃겠지만은 본인이 하기 나름이지. 본인 저지른 일, 본인 죄값은 받아야지.
네.
그렇게 마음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본인은.
그러면 제가 먼저 지금 저한테 말을 하는 게 나을까요?
이제 그거는 본인한테 달렸죠. 남한테 듣는 것보다 본인이 얘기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러니까 한 번은 겪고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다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
아, 절대 없을 겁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고 떨쳐내요.
네, 감사합니다.
떨쳐내고 이게 한 번에 떨어질 건 아닌 거 아니야. 뭐 어차피 뭐 이렇게 친자 검사를 하더라도 애가 나오고 나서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아니, 그때까지 속 썩겠네. 이 와이프도 아는 것 같아. 그게 본인이 아니라는 걸. 지금 내가 말했듯이 이 와이프 같은 경우는 한 남자에 만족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란 말이야. 1부 종사, 2부 종사가 안 되는 사람이야. 지금 사는 남편하고도 지금 뭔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단이 벌어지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달라붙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 분명히 팩트를 얘기를 하고, 그리고 떨쳐내요. 떨쳐내고 지금 사람한테 어떻게 죗값을 치르고 잘해야지 어떡하겠어.
네, 알겠습니다.
본인 다시는 안 그런다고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사주상으로는 본인 또 그런다 또. 또 그러고 또 <laughs> 날 찾아온다 분명히. 내가 장담한다. 본인은 유혹을 떨치기 힘든 팔자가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2배, 3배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게 사주에 다 나오나요?
그럼 사주에 기가 얇고 본인은 사업운도 없다니까? 사업을 하면 망해. 주변에 간신들이 가득하단 말이야. 그리고 여자도 많이 좋아하고 따를 팔자야. 그러니까 남들보다 두세 배는 조심을 해야 되고 두세 배는 고민을 하고 두세 배는 생각을 해야 돼요.
응?
무슨 말인지 알았죠?
네.
다시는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저를 찾아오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네.
내가 좋은 말을 해주고 싶은데 내가 뭐 무당이라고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럼 본인이 감내해야 되는 거고 본인 저지른 일이다 보니 본인의 업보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와이프한테는 본인이 직접 얘기를 하고 용서를 빌어요. 그리고 신뢰가 깨지겠지. 그거를 회복하는 것도 본인의 몫인 거고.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을 부딪혀가지고 이겨낼 생각을 해야 돼요.
선생님, 그리고 이건 다른 내용인데요.
네.
지금 친구들 몇 명이 자꾸 같이 사업을 하자고.
아이, 또 내가 그랬잖아요. 어? 본인은 귀가 얇고 사업운이 지금은 별로 없다고. 그러니까 동업은 절대 안 된다니까 본인은.
한 명은 코인 투자를 하자고 그러고, 한 명은 무역업을 하자고 그러고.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저만 보면 자꾸 사업을 하자고 그러는.
지금 본인이 운이 안 좋아요. 운이 안 좋기 때문에 거기다가 주변에 내가 그랬잖아. 간신들이 꼬인다고. 지금은 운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동업은 절대 안 되고 본인은 지금 있는 거를 지키면서 조금 발전해 나갈 생각을 하셔야 돼. 아직은 그렇게 동업을 하거나 뭔가 그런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릴 만한 지금 여유도 없어요. 운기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이거나 잘 수습해요. 이거나.
이거는 잘
수습하고 본인 거 잘 지킬 생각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본인 와이프한테 잘해야 돼요. 이번 일로 신뢰가 깨져가지고 뭐 한동안 모른 척 할 수도 있고 뭐 투명인간 취급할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이제 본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지만은 이 사람한테 잘해야 돼요. 둘이 이혼수는 안 보여.
이혼.
수가 안 보이면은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실수는 실수야. 이걸로 끝내고 하여튼 지금 와이프한테 전념을 다해서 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